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 시장이 이틀간 투매 이후에 뭐 나름은 안정을 찾고 있지만 자 여전히 불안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특히 이제 앞으로 긴축 환경 속에서 테슬라라든가 이제 구글, 뭐 마이크로소프트, 어, 잠시 후에 우리가 차트를 보도록 하겠지만 이런 그 성장주들 같은 경우는 기술적으로도 상당히 좀 부담이 되는 그런 모습인데요. 아, 오늘 방송을 통해서 미국 성장주들 전망, 자 그리고 이제 그 카카오와 비교 분석을 해보겠고요. 자, 아울러서 이제 하이브에 대해서도 좀 구체적으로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는데 일단 그 자세한 내용은 제가 방송 맨 끝부분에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이천이십 년도 주도주 특집 교재를 이제 판매를 합니다. 우편 판매죠. 마감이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 일단 그 구입하시게 되면 구입 시점서부터 일 개월 동안 이제 회원과 동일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니까요. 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가운데죠. 가운데가 이제 펀더멘탈. 펀더멘탈은 보통 이제 이성에 의해서 이제 그 진행이 된다고 봐야 되겠죠. 펀더멘탈이 개선이 되게 되면 이제 주가가 이제 우상향 흐름을 이제 보이고 있겠고, 반대의 경우는 이제 우하향 흐름이 되겠는데, 이성을 넘어서서는 이제 그 비이성 혹은 이제 야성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야성과 함께 이 버블이 발생되죠. 거품이 발생되는데, 대중들의 어떤 그 투자 심리, 대중들의 집단 사고는 이제 탐욕이 지배를 합니다. 그래서 주가가 한번 오를 때는 굉장한 어떤 랠리를 지속하면서 탐욕이 지배하면서 이제 랠리가 진행이 되고요. 반대로 이제 펀더멘탈을 깨고 내려가게 되면 역시 이제 그 비이성 혹은 이제 야성이 지배하는데 역버블, 버-, 이제 거품의 이제 반대가 되겠죠. 거품이 깨지는 그런 단계인데, 예, 대중들의 어떤 그 집단 사고는 이제 올라갈 때는 이제 탐욕이지만 반대로 이제 하락할 때는 이제 공포가 지배하면서 주가가 빠지는데 더 싼 것 같은 그런 그, 그 착시가 이제 발생이 되죠. 자, 그런 부분들을 이제 참고하시면서 매매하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도 처음에 이제 주식을 할 때 사실 그 감정적으로 이제 많이 흔들리죠. 그래서 제 그 단말기, 단말기 위에다가 나는 탐욕과 공포를 버리고 마음을 비운다. 항상 그 글귀를 써놓고 제가 주식 투자를 했거든요. 뭐 상당 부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탐욕 때문에 우리가 자꾸 이제 추격 매수하고 충동 매매하고, 또 이제 공포 때문에 낮은 가격에서 이제 우리가 또 따라가면서 팔아서 또 치명적인 실수, 치명적인 어떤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 많겠죠. 그러니까 하여튼 이유 같은 간에 지금 하이브 같은 경우는 어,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공감하실지 모르겠지만 과매도는 분명해요. 과매도. 그렇죠. 역버블이 발생되고 있는데 여기서 파는 것은, 여기서 추가적으로 좀 더 빠진다 하더라도 매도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테슬라 월봉 차트가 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서부터 현재까지 월봉 차트가 되겠는데, 사실 그 이천십 년도에는 삼 달러, 사 달러였어요. 삼 달러, 사 달러서부터 최고가가 이제 천이백사십삼 달러니까 너무 무지하게 많이 오른 거죠. 거의 뭐, 어, 이십 년, 십 년 이상, 십 년 이상에 걸쳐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고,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 이천십구 년도, 이천십구 년도 어, 대략적으로 이제 한 삼십오 달러서부터도 이제 천이백 달러까지 올랐으니까 굉장히 많이 올랐고, 어, 지금 이제 월봉, 지금 이제 마지막 파동의 절정, 장대 양봉 속에서 이제 그 지금 사후적으로 봤을 때는 마지막 절정의 파동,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탐욕이 지배하면서 이제 절정을 찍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제가 이제 못 간다는 건 아니고 지금 이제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금 이제 테이퍼링이 현실화가 됐고, 또 이제 금리 인상이 이제 빠르면 이제 그 삼월서부터 이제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이런 그 긴축 환경 속에서는 여기서 이제 강하게 우리가 치고 올라갈 가능성은 뭐 다소 좀 희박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 사실 그 뭐 유럽 증시도 제법, 독일 중심으로 제법 좀 올랐지만 미국 증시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특히 이제 나스닥 지수가 너무 많이 올랐거든요. 상대적으로 이제 그 우리 같은 경우 뭐 거래소가 됐든 혹은 이제 코스, 코스닥이 됐든 우리 증시는 상대적으로 좀 못 올라갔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좀 감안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또 사족을 하나 단다면 어, 미국 증시라든가 유럽 주요 증시가 이제 많이 오를 때 중국은 거의 뭐 못 올라갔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그 조선, 철강, 화학기계, 우리가 흔히 이제 소재 산업재로죠. 이런 그 경기 민감 소재 산업재 같은 경우는 금리 인상 속에서 좀 많이 오르거든요. 그리고 또 워낙 많이 빠졌습니다. 많이 빠진 상태에서 과매도가 이제 그 충분히 전개가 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상대적으로 순환매 속에서 뭐 상대적으로 시장에서 뭐 부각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이번에 이제 그 테슬라 차트를 일봉 차트를 좀 짧게 봤습니다. 그 지난 그 오월서부터 현재까지 일봉 차트인데, 일단 그 시월 달이죠. 시월 달에 앞서 월봉상 이제 가파르게 올랐죠. 탐욕이 지배하면서, 탐욕이 지배하면서 이제 가파르게 오른 시점인데, 최근에 다시 이제 그 구백 달러까지 빠졌다가 어 십이월 달에 이제 다시 천이백 달러 회복했는데, 우리가 이제 그 패턴 분석이라고 했죠. 예전에 그 에드워드 매기의 패턴 분석, 혹은 뭐 다케사부로, 예, 다케사부로의 뭐 이중천정, 뭐 이중천정, 이중바닥, 삼중천정, 삼중바닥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일단 뭐 전형적인 좀 쌍봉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역시 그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긴축 환경 속에서 다시 테슬라가 무조건 못 간다는 게 아니고 천이백 달러 돌파하기는 뭐 상당 부분 좀 힘든 그런 국면이, 그런 국면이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이제 테슬라만 이제 그 기술적으로 부담되는 게 아니고요. 네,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굉장히 많이 올랐죠. 지금 이제 애플 같은 경우가 이제 대장이죠. 시가총액 뭐 제일 등 기업인데 애플도 조금 다소 좀 부담이 되는 그런 모습이고, 지금 이제 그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어제 그제죠. 어제 같은 경우 어제가 되겠는데, 어제하고 그제하고 사이에서 갭하락이 나왔습니다. 갭하락. 우리가 보통 주가가 이제 그 뭐 박스권이라든가 혹은 횡보 과정 속에서 갭상승, 거래가 수반되면서 갭상승 나올, 나올 때 우리가 보통 이제 그 돌파 갭이라는 표현을 제가 방송 중에도 이제 많이 쓰는데, 요거 이제 거꾸로예요, 거꾸로. 뭐 소멸 갭이 된 거죠. 소멸 갭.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 기준으로 대략적으로 이제 그 삼백삼십 달러, 삼백삼십 달러가 상당히 강한 어떤 그 저항선 역할을 가능성이 높다. 자, 이렇게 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고요.
자, 요거는 이제 그 구글입니다. 구글. 구글 같은 경우는 요번에 이제 어제자가 되겠죠. 우리 시간으로 이제 어제자에 이제 백이십일 선. 보통 우리가 백이십일 엠에이라고 그러죠. 이동평균선이 이제 경기선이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보통 이제 대세 상승에는 어, 대체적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이제 백이십 선을 안 깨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이십일 선은 이제 그 재료선, 육십일 선은 수급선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백이십일 선은 이제 그 경기선이라고 그러는데 지금 뭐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마저도 다 깨졌어요. 이러면 다시 추세를 반전시키기가, 어, 히-, 돈이 많이 드는 거예요. 돈이. 이게 어떤 그 매수세가 많이 유입이 돼야 되는데 역시 그 긴축 환경 속에서는 좀 그럴 가능성이 좀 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이 재밌습니다. 지금 위에 차트가 이제 카카오고 아래가 이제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기-, 기간은 동일합니다. 여러분. 기간은 지금 이제 시월서부터, 아, 작년 시월서부터 현재까지 일봉 차트가 되게 되는데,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는 지난 그 유월달, 유월 이십사일 날 장중 최고점이 이제 그 십칠만 삼천 원 고점을 찍었습니다. 당시 이제 거래량이 천팔백만 주가 터졌죠. 다행히도 저희, 저희 현대투자연구소는 뭐 전량 매도를 이제 많이 말씀드렸는데, 그리고 지금, 어, 지금 이제 십만 원이 위협, 십만 원까지 보면은 지금, 어, 대략적으로 한 사십, 한 이 퍼센트 정도 이렇게 고점 대비 빠진 상태죠. 자, 그런데 이제, 어, 카카오가 먼저 상투가 오고 유월 달에 상투가 오고 지금, 어, 아래 보시게 되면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 십일월 달에 고점이었거든요. 지금 천이백사십삼 달러 고점 이후에 그 가격대를 다시 회복 가능성이 좀 희박하지 않나. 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그러니까 경기선이요. 경기선이 구백 달러 위치하고 있는데, 뭐 구백 달러도 어떤 그 훼손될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싶고, 저 개인적으로 이제 한 팔백 달러 정도도 뭐 살짝 깨질 수 있는 뭐 그럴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카카오는, 카카오는 이제 그 십칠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 먼저 많이 빠졌고, 최근에 이제 투매는 예, 같은 분위기로 공포가 지배하면서 빠졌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사실 그 카카오의 적정 펀더멘탈이 얼마다 단언하긴 그렇지만 일단 과매도인 것만은 제가 분명한 것 같아요. 제가 나름대로 십일만 원대가 적정 가격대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십일만, 십일만 원에서도 뭐 십 퍼센트가 지금 빠진 상태거든요. 여하튼간에 고점 대비 이제 사십이 퍼센트가 빠졌기 때문에 막 충분히 빠지고, 일단 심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시장 분위기가 이성에 의해서 진행되는 시장이 아니라고 그랬죠. 공포가 지배하는, 그 야, 공포라는 어떤 그 야성적 충동에 의해서 지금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상황인데, 에, 투자 심리가 이제 회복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죠. 투자 심리가 회복이 된다면 워낙 이제 강하게 빠졌기 때문에 또 이제 그 기술적으로도 뭐 충분히 뭐 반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시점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하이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이제 그 보고서가 하나 나왔습니다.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에서 지금 어, 하이브 목표 가격을 오십만 원 제시한 데가 제 기억으로는 케이비증권, 제일 먼저 이제 이투데이죠. 이투데이 증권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케이비증권에서 오십만 원 제시하고, 그 다음에 아, 이베스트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이비케이 증권에서 또 최초로 오십만 원을 어, 제시한 그런 상태인데요. 하여튼 그 보고서 제목이 과도한 주가 조정은 오히려 그 투자 기회다라는 이제 제목으로 아주 그 적정하게 보고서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일단 사 분기 실적이 사상 최대죠. 세상 최대. 그러니까 하이브는 존재하지 않았던 어떤 새로운 세상을 열어가고 개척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익도 그렇고 뭐 성장성은 다소 좀 피상적일지 모르겠지만 뭐 특히 이제 이익 기준으로 해서 계속해서 신고치를 뭐 경신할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아이비케이 증권에서는 이제 사 분기 영업이익을 좀 이제 보수로 본 것 같은데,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출이 지금 사천육십칠억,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삼십 점 이 퍼센트 대단한 거죠. 매출이 여러분들 뭐 사십억짜리가 뭐 이렇게 뭐 사십억, 사백억이 아니라 사천억짜리인데 이게 전년 동기 대비 삼십 퍼센트 증가했다는 것은 성장주이면은 뭐 분명하죠. 자, 영업이익이 지금 칠백삼십육억인데, 자, 지금 조금 그 칠백삼십육억이면 굉장히 보수적이죠. 대략적으로 한 팔백, 한 팔백억에서 팔백오십억 정도가 이제 적정이 아닌가 생각되는데, 여하튼간에 칠백삼십육억도 이제 사상 최고치라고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아래 보시면 이제 신구조화, 여기서 말하는 이제 그 구가, 구라면은 이제 뭐 우리가 비티에스를 들 수가 있겠죠. 신구간의 조화를 이루다. 지금 이제 하이브의 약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이브 역량의 상당 부분이 비티에스에만 그 집중이 돼 있는데요. 비티에스가 이제 또 뭐 군대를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뭐 개인적인 뭐 주주 입장이라면 좀 안 갔으면 좋겠는데 뭐 가는 것도 크게 나쁘지 않나. 어차피 뭐 우리가 간다 생각하고 만약에 안 간다면 이제 보너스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간다는 전제 하에서 우리가 지금, 어, 주식을 또 보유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일단 그 비티에스에 이어서 요번에 이제 세븐틴의 미니 구 집 앨범이 이백만 장을 돌파했다는 거죠. 대단한 거죠, 여러분들. 백만 장만 넘어도 대단하고, 그 다음에 신예 그 엔하이픈 같은 경우도 이제 백만 장을 넘어섰다고 그런 거죠. 그래서 신구간에 비티에스의 어떤 그 향후의 공백을, 에, 일단 그 어떤 그 신예, 신예 아티스트들이 충분히 메꾸고 있다, 이렇게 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다음에 오른쪽 보시면 올해 대표 아티스트 아이피의 multi-use, multi-use 본격화. 자, 일단 그 지금 제목에서와 같이, 썸네일 제목에서와 같이 사실 그 하이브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팬 커뮤니티 플랫폼이죠. 팬 커뮤니티에서 지금 이제 확장을 하고 있어요. 엔에프티를 비롯해서, 엔에프티를 비롯해서, 물론 이제 그 메타버스 또 기반이 돼 있고, 엔에프티를 비롯해서 게임이라든가 웹툰, 웹소설, 거기에 이제 금융도 포함됩니다, 여러분들. 그다음 커머스. 그래서 어, 다양한 어떤 그 생태계로 좀 확장을 하고 있다. 여기에 우리가 좀, 어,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이제 보는 거죠. 예전에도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지금 하이브의 매출이 직접 매출, 간접 매출 이렇게 나와 있죠. 뭐 직접 매출하게 되면 이제 앨범이라든가 이제 공연이 될 수가 있고, 간접 매출은 이제 간접 매출은 엠디라든가 엠디, 엠디라든가 뭐, 뭐 출연, 광고 이런 거, 이런, 이런 게 되는데, 굉장히 이제 엔에프티를 기반으로 다양해진다. 엔에프티를 기반으로 게임이라든가, 게임이라든가 이제 웹툰, 웹소설에서 상당한 어떤 확장력을 갖고 있다. 이렇게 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또 제가 전에도 그런 말씀을 했지만 주가가 오른다 빠진다 떠나서 한 기업, 이것도 유기체죠. 기업이라는 게 유기체, 유기체의 어떤 그 성장 과정을 지켜보는 것도 어떤 그 굉장한 재미거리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 늘상 말씀드리지만 카카오, 네이버는 사실 국내 최고 기업 반열인데, 이 하이브가 꿈꾸는 세상은 세계 최고죠. 세계 최고를 이제 꿈꾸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장을 한번 동시대에서 이런 그 성장을 지켜보는 것도 또 제, 새로운 어떤 그 재미거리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영업이익 보시면 이제 그 구백구십억에서 천사백육십억. 그다음에 올해 예상 영업이익을 아이비케이증권에서 조금 이제 보수로 쓴 것 같아요. 그 이천억 미만으로 잡은 데가 많지는 않은데 하여튼 올해 이제 천구백억. 그러니까 지금 이제 사 분기 영업이익이 삼, 칠백삼십육억이게 되면 이제 이천억이 이제 안 되죠. 자, 하여튼 그 천구백억. 자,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을 이제 그 삼천팔백구십억, 뭐 삼천오백억만 넘어가도 뭐 대단한 거죠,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거죠. 거의 뭐 이천억이 증가하는 거예요. 천구백억에서 천팔백구십억, 삼천팔백구십억, 이천억이 증가하는 거거든요. 그럼 주가는 여러분들 당연히 올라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흔들림이 있다 하더라도 결국 믿을 것은, 결국 믿을 것은 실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가 또 실적이 좋아지고 주가가 오르게 되면 또, 어, 우리가 이성을 넘어서 욕심, 욕심을 넘어서 이제 탐욕의 어떤 그 매, 탐욕의 어떤 매수 물건들이 계속 들어오게 되면 주가는 또 이제 상당히 또 가파르게, 어, 우상향을 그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는 자료는, 보시는 그림은 이제 엔에이치투자증권이죠. 아이비케이증권 다음에, 에, 다음에 이제 그 어제 그제자 보고서로 이제 기억하고 있는데, 엔에이치투자증권, 어, 이익 전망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천사백오십억에서 어, 올해 예상 영업이익 이제 천구백이십오억 정도. 그리고 그때 내년도 이, 아, 죄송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가 천구백이십오억. 그리고 어, 올해 이천이십이 년 올해 예상 영업이 이제 사천구십구억, 사천억을 넘게 지금, 어, 전망치를 내보내고 있고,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오천팔백이십억인데 사천구백억, 사천백억이라고 치죠. 올해 사천백억이고 만약에 오천팔백억이라면은 영업이익 증가율은 다소 좀 둔화되는 겁니다. 육천억은 넘어줘야지. 만약에 올해 사천억을 찍고, 아, 사천억을 찍는다면 이제 이천이십삼 년 같은 경우는 최소한 육천억 이상을 나와야 돼요. 그래야 영업이익 증가율이 계속 이어질 때 주가가 올라가는 거고, 영업이익 증가율이 떨어졌을 때, 지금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가 이제 그런 어떤 그 그런 구간에 좀 빠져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봐야 되겠는데, 여하튼 간에 영업이익 증가율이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영업이익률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영업이익률도 뭐 십팔 퍼센트, 십육 퍼센트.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영업이익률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제 올해 예상 영업이익률이 십팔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내년도에 이십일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가 넘으면은, 어, 이십 퍼센트가 넘으면은 사실 그 고성장 산업이라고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 이제 보고서들 일월, 십일월 오일부터 이제 현재까지 그 보고, 증권사 보고서가 되겠는데, 위에서부터 볼까요? 지금 이제 방금 전에 봤던 게 이제 아이비케이증권 목표 가격을 이제 오십만 원 제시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사십칠만 원. 자, 그리고 이제 그 케이비증권에서 오십만 원 제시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베스트증권 안진아 연구원이죠. 안진아 그 연구원이 이제, 어, 이분 이제 글이 참 좋았던 것 같은데 오십만 이천 원. 예전에 다 삼십만 원대 뭐 이렇게 얘기할 때 이베스트증권에서 유일하게 이제 오십만 이천 원을, 어, 제시했던 기억이 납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들, 저도 뭐 한때 제도권에 오래 있었지만은 증권사 애널리스트 입장에서는요, 목표 가격을 너무 높게 할 수가 없어요. 보수적으로 뭐 간혹가다 좀 공격적으로 이제 그 안진아 연구원처럼, 이베스트증권 안진아, 안진아 연구원처럼 이제 그 좀 공격적으로 하는 경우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보수적으로 면피하기 위해서 보수적으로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전체 뭐 이게 다는 아니지만, 예, 이걸 이 전반적인 어떤 그 목표가 흐름을 봤을 때 지금 주가 수준은 어제 같은 경우 이제 그 삼십만 원이 깨졌는데, 그런 이제 절대 저평가 구간이라고 우리가 해석하는 것이 맞다. 그 지금 궁금하신 게 언제부터 올라가요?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 뭐 시장 환경에 따라 틀리겠지만 그거를 여러분 자꾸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자꾸 맞추려고 하면 그 스트레스 굉장히 많이 받아요. 우리가 부자가 되는데 그 뭐 일주일 안에 부자가 되는 건 너무 욕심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넉넉 잡고 한 일 년 만에, 뭐 일 년 이후에는 내가 부자가 된다, 그런 생각으로 평화로운, 어, 너그러운 마음으로 생각한다면, 어, 성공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여러분들. 이 주식은 성공 투자라는 게 저는 결국은 이제 그 투자자의 어떤 그 자세, 태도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같은 조정인데 어떤 사람은 미치고 환장하겠대요. 미치고 환장하면은 주가 빠질 때 미치고 환장하면 주식하면 안 되죠, 여러분들. 병 생겨요. 병 생기거든요. 그런데 빠지더라도 덤덤, 담대하게, 덤덤하게 받아들이는 거, 뭐 빠지면 올라가겠지, 이런 생각, 이런, 어, 자세, 태도가, 어, 상당히 중요하다. 이게 다시 한번 제가 또 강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댓글도 그 좀 희한한 댓글들이 좀 많이 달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 수준 낮은 댓글을 좀 안 달았으면 좋겠어요, 좀. 자, 하여튼 그 일봉 차트가 되겠는데, 지금 이제 현재 시간이 열두 시 오십 분을 통과하고 있는데 지금 플러스 오천 원 나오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뭐 크게 수반이 안 되고 있는데, 일단 그 사실 그 하이브 보면은 지금 시장 전반은 이틀간에 걸쳐서 투매가 나왔는데, 하이브는 뭐 거의 삼 일째 주가가 이제 급락했다고 봐야겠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빠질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제가 모르는 건데, 중요한 건 뭐냐, 그런 가격대는 자기 본질 가-, 본질 가치를 그 턱없이 깨고 내려간 부분은 언제든지 다 회복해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하튼간에 팬 커뮤니티에서 메타버스 등을 기반으로 엔에프티라든가 게임, 웹툰, 웹소설, 금융 혹은 이제 또 뭐가 있나요? 하여튼 커머스 이쪽 생태계를 좀 확장하고 있다. 에, 대단한 것 같습니다. 하여튼.
자, 저희 그 현대투자연구소 이천이십 년도 주도주 특집 고지에 관련해서 간략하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여튼 그 장세 전망이 있고 또 이제 베스트 주도주들, 주도주는 이제 두 그룹으로 나눕니다. 하나는 이제 주력주, 주력주 일곱 종목, 하이브를 포함해서 주력주 일곱 종목에 대한 뭐 상승 논리라든가 목표 가격을 계속해서 제시해드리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이제 반복적으로 이제 올해 장은 이천이십 년 장세는 지수가 지금 다소 조정을 받거나 이제 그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작년에 이제 그 아주 훌륭한 진짜 좋은 그 개별주들이 굉장히 많이 빠졌거든요. 바닥권에 있는 것들, 바닥권에 있는 그 중소형주들 중에서 제가 보기에는 그 영웅주들이 많이 탄생이 된다고 봅니다. 특히 이제 다소 좀 소액 투자가인 분들, 물론 이제 좀 투자 금액이 뭐 십억대 이상 되는 분들도 얼마든지 살 수가 있어요. 자, 하여튼 그 중소형주 베스트 열 종목을 저희가 선정을 했는데 뭐 기대를 해도 어, 좋을 것 같고요. 자, 하여튼 그 구입일로부터 이제 그 일 개월 동안에 회원과 이제 동일한 정보를 저희가 발송해 드립니다. 자, 금액은 이십여 원이고, 그, 하여튼 그 매일 저희가 오후 네 시에 빠른 등기로 발송해 드리는데 다음 주 월요일 날 네 시까지입니다. 네 시까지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리고 참 그 지금 그 많이 구입하셨는데 두 분께서 지금 입금을 하시고 주소라든가 이런 것들을 인적사항을 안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정한 뭐 분하고 김자 제자로 시작하는 분하고 이렇게 그 두 분이 아직까지 지금 어, 인적사항을 안 보내주셨는데 혹시 방송 들으시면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여튼 그 신청자는 전화번호가 있죠. 성명하고 휴대폰 번호를 적어주시면 너무나도 고맙겠어요. 그다음에 주소, 거기에 우편번호까지 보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남은 시간도 건승하시 바라고 저는 또 다음 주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